매일 아침 말씀 2024년 12월 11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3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용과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은 1절 말씀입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13장은 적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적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을 부인하며 교회를 핍박하고 믿는 자들을 무너뜨리려 하는 존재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우리는 그 배후에 누가 있는지 분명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사탄 마귀입니다. 사탄은 인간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속 사역을 그 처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방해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 13장에서 용으로 상징되는 사탄으로부터 나온 두 마리의 짐승을 통해 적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10절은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고 11절부터 18절은 땅에서 올라온 양의 모습을 한 짐승의 이미지를 통해 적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에 대한 말씀입니다. 바다에서 짐승이 올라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며 뿔에는 열 왕관이 쓰여져 있다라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사탄으로부터 적그리스도에게 큰 권세가 부여되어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그 머리에 쓰여져 있다라는 말에 주목해야만 합니다. 신성 모독, 이것이 바로 적그리스도의 정체입니다. 인류 역사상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이들은 계속해서 이어져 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와 같은 적그리스도들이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다가도 언제 그랬느냐라는 듯이 다시 나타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들의 속임수로 땅에 사는 자들, 곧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짐승을 경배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이와 같은 적그리스도의 방해로 인해 사로잡혀가고 칼에 죽임을 당하는 일들이 벌어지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과 인내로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낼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최후 승리는 오직 십자가 사망 권세를 깨치시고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세상은 너무나도 주님을 대적하고 주님의 그 거룩하심을 부인하며 예수 십자가를 모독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와 같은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오직 십자가밖에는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오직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을 붙잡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에서 정말 주님을 대적하는 이 세상에서 온전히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함께 하실 줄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